안녕하세요. 도경 김문식입니다. 계속해서 병오년 경인월 운세를 정화일간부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화일간, 여러분, 병오년의 뜨거운 열기를 여러분은 디테일한 기술로 승화시켜야 합니다. 인월의 목기운은 여러분에게 끊임없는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인성으로 작용합니다. 전략적 접근, 정확성과 패키징. 천간의 경금은 여러분에게도 재성입니다. 하지만 정화는 병화처럼 활활 타오르기보다 용접 불꽃처럼 정밀하게 금을 다듬을 때 빛이 납니다. 크게 벌리는 것보다 작고 정확하게 돈을 만드는 감각이 필요한 달입니다. 비즈니스와 일상, 금전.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옵션을 설계하고 패키징을 달리하는 디테일의 수정이 매출의 대박 포인트가 됩니다. 인간관계, 친절이 과하면 본인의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세요. 건강, 눈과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밤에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지 않도록 산책이나 호흡으로 생각을 끊어내야 합니다. 일진 활용, 좋은 날, 재성일인 경금일과 신금일, 그리고 식상일인 무토, 기토일에 실행력을 높이세요. 주의해야 하는 날, 관성일인 임수와 계수일에는 압박감을 경계해야 하며 비견일인 정화일에는 감정 과잉을 조심해야 합니다. 5. 무토일간, 책임과 신뢰로 세우는 시스템. 무토일간에게 병오년의 화는 든든한 백업인 인성입니다. 하지만 인월의 목은 여러분에게 관성으로 다가와 묵직한 책임감을 지웁니다. 지원은 받지만 그만큼 해야 할 일이 막중해지는 시기입니다. 운의 핵심, 자격과 기준. 이번 달 무토의 운은 자격, 기준, 시스템 세 단어로 요약됩니다. 여러분은 원래 버티는 힘이 강하지만 이번 달처럼 관성의 압박이 강해지면 스트레스가 몸으로 즉각 나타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모든 일을 주먹구구식이 아닌 시스템으로 풀어야 합니다. 해야 할 일 규정화, 상담 프로토콜, 업무 프로세스, 환불 기준 같은 룰을 만드세요. 이것이 여러분을 보호하는 방패가 됩니다. 신뢰 자산, 빨리 처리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처리하여 신뢰를 쌓는 것이 결국 승진과 큰 계약으로 이어집니다. 관계, 원칙 있는 친절이 필요합니다. 부탁을 들어주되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를 미리 고지하세요.
분야별 포인트 및 일진 활용. 건강, 위장 장애와 소화기 근육 뭉침을 조심해야 합니다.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운을 살리는 비결입니다. 추천 일진은 인성일인 병정화 날에는 체력을 회복하고 관성일인 갑목과 을목일에는 문서상의 실수나 압박감을 주의해야 합니다. 6. 기토일간, 역할을 선점하는 문서의 힘. 기토일간은 주변 환경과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 유연한 성품을 가졌습니다. 이번 달은 인월의 관성이 들어오면서 대인관계에서 여러분의 구체적인 역할이 정해지는 시기입니다. 실행의 핵심, 주도적인 제안. 수동적으로 끌려가면 책임만 떠맡게 됩니다. 먼저 일정과 기준을 제시하는 당당함이 필요합니다. 말로 하는 약속은 잊히기 쉬우니 반드시 문서로 남기세요. 금전과 관계, 돈, 지출 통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구독 서비스나 정기 결제 구조처럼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을 점검하면 유리합니다. 관계, 남의 짐을 대신 지지 마세요. 거절도 실력입니다. 일진 활용, 좋은 날, 식상일인 경금과 신금일에 창의적인 성과를 내고 재성일인 임수와 계수일에 현금 흐름을 확보하세요. 주의해야 하는 날, 비견, 겁재일인 기토와 무토날에 생기는 경쟁심이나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7. 경금일간, 규정 준수가 곧 수익. 경금일간에게 이달은 기회와 위협이 동시에 오는 달입니다. 병오년의 화는 여러분을 단련시키는 관성의 압박이고 인월의 목은 여러분이 취해야 할 재성인 결과입니다. 리스크 체크, 돈을 벌려면 규정을 지켜야 하는 달입니다. 경금 특유의 강한 기준은 장점이 되지만 마음이 급해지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수익 기회가 보일수록 리스크, 세금, 환불, 납기를 먼저 체크하세요. 실행 전략, 안전 우선. 이동량이 많아지는 달이므로 운전이나 현장 업무 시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관계, 차갑게 대하기보다 상대가 오해하지 않도록 명료하게 의사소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일진 활용 좋은 날은 재성일인 갑목과 을목일에 큰 거래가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의해야 할 날은 관성일인 법화 정화일의 법적 이슈와 재성 과다일인 을목일의 충동적인 과소비를 경계하세요. 8. 신금일간, 완벽주의의 시스템화. 신금일간은 정교함이 생명입니다. 인월의 목재성이 강해지니 돈 벌 기회는 커지는데 병오년의 화인 관성이 이를 압박하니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스트레스가 극에 달할 수 있습니다. 전략, 체크리스트 활용. 완벽주의를 머릿속에만 두지 말고 체크리스트나 기준표로 만들어 시스템화하세요. 본인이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기보다 시스템이 돌아가게 만들어야 건강과 운을 모두 지킵니다. 포인트, 금전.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브랜딩이나 패키지화 작업이 수익률을 높여줍니다. 건강, 예민해진 신경으로 인해 피부 트러블이나 호흡기 질환, 불면증이 올 수 있습니다. 카페인을 멀리하세요. 일진 활용 좋은 날은 인성일인 무기토일에 문서 정리를 하고 식상일인 임계수일에 본인의 능력을 마음껏 펼치세요. 주의해야 하는 날은 비견일인 신금일에 지나친 예민함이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